안녕하세요, 리더입니다. 오늘은 LG 워치 스타일 개봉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관전 포인트는, 자, 보시다시피 옆에 엘지 스마트워치의 일 세대인 엘지 G워치가 있고요. 그 옆에는 가장 많은 판매량을 가지고 있는 애플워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워치의 실, 그 시초라고 할 수 있는 네, 프라다링크가 있습니다. 저는 이런 특이한 제품들을 많이 가지고 있고, 예, 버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도 보여드렸, 보여드렸다시피 짜잔, 갤럭시 노트 세븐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의 그 주요 관전 포인트를 지켜보시면서 LG 워치 스타일은 어떤 차별화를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상세하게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주요 특징을 봤을 때 일단 패키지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예, 기존에 엘지가 다양한 스마트워치를 선보였는데 그런 패키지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엄청나게 크게 사이즈가 나왔습니다. 보이시나요? 그러면은 비교를 위해서 제 기존의 엘지 G워치 패키지 보여드릴게요. 보면 아, 뭐 미니미 같은 느낌이에요. 예. 사이즈는 제가 봤을 땐 비슷할 것 같은데 패키지 차이는 엄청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번에 같이 선보인 LG워치 제가 스포츠도 있는데 보시면은 LG워치 스포츠가 사이즈가 더 큰데도 LG워치 스타일이 패키지는 더 큽니다. 그만큼 스타일, 뭔가 개성 있는 모습을 보이려는 걸 패키지에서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패키지 한번 개봉해 볼게요. 따끈따끈한 제품이고요. 자, 자 이렇게 패키지가 큰데 과연 뭐가 들어있을까요? 짜자잔, 짠! 어, 일단 패키지는 크지만 뭐 무엇이 많이 더 들어있지는 않아요. 다만 기존에는 이렇게 워치들이 이렇게 그 팔목에, 보통의 시계들은 이렇게 감싸져 있는 형태로 들어가 있잖아요. 시계 밴드가 동그랗게 말려 있는 형태로. 근데 이렇게 길게 어? 뭔가 그 스마트워치를 다 보여주는 그러니까 새로운 패키징을 썼, 썼기 때문에 좀 되게 인상적으로 느껴집니다. 제가 봤을 때는요. 그리고 위에는 충전 어댑터가 있고요. 그리고 밑에는 이거는 커버고, 그 안에 간단 사용 설명서가 있고요.
그리고 작은 박스로 안에 구성품이 들어있습니다. 네, 구성품은 무선 충전 방식이거든요. 이렇게 마그네틱 방식으로 붙이면 찰칵 두면서 충전이 되는 방식입니다. 현재 애플워치도 사용하는 방식이고요. 그리고 이 방식은 사실 애플워치보다 그 G워치가 더 먼저 사용을 했었습니다. G워치도 마찬가지로 마그네틱 방식으로 찰칵 붙게 돼 있었거든요. 네, 그런 느낌으로 사용을 했었고요. 일단 그러면 잠깐 치우고 제가 디자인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자, LG 워치 스타일 그 티탄 색상입니다. 엘지 워치는 국내 출시 버전은 티탄과 로즈 골드 두 가지 색상이 출시됐는데요. 보시면 알 사이즈가 되게 작아요. 그래서 여성 손목에 차기에 가장 이상적인 그런 스마트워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보시면은 기존의 그 G워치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G워치는 이제 사각의 그런 그 디자인으로 나왔던 거고요. 그리고 엘지가 이제 그 시계형 디자인을 채택하면서 원형으로. 근데 하지만 기존에는 사이즈가 꽤, 꽤 컸었죠. 원형 사이즈가. 그래서 좀 많이 남성적이라는 느낌이 있었는데 LG 워치 스타일 같은 경우는 LG 워치 스타일 같은 경우는 음, 많이 여성적으로 바뀌었다는 게 주요 특징일 것 같습니다. 보시면 두께도 슬림하고요. 뒷면에 보시면은 기존에 요즘 나오는 스마트워치들은 심박동 센서라든지 지피에스 같은 게 담겨 있어서 운동에 이렇게 최적화된 그런 기능을 보이는데요. LG 워치 스타일은 이름에서도 느낄 수 있듯이 패션에 포인트를 둔 제품이기 때문에 예, 그런 저기 뭐 그 심박동 센서라든지 지피에스를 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배터리는 더 오래 쓸 수 있는 그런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그 스마트, 그러면 뭐 그게 스마트워치냐 할 수도 있는데, 스마트워치의 뭐 그런 전화 수신 기능이라든지 뭐 카카오톡, 그리고 문자, 그런 알, 다양한 알림 서비스들 받을 수 있고, 그리고 뭐 걸음수라든지 이런 걸 체크한다는 면에서 뭐 충분히 스마트워치의 기능을 한다고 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애플워치 같은 경우도 어 일 세대거든요. 이 모델은요. 이 세대에는 지피에스 기능이 들어갔지만 일 세대는 지피에스 기능이 안 들어간 걸로 아는데 제가 그 부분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예, 이 제품도 뭐 스마트워치의 다양한 기능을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사용하는 기능은 몇 안 되기 때문에 기능적으로 스마트워치를 접근하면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전원을 한번 켜볼게요. 옆에는 용두가 있어서 다이얼 방식으로 이렇게 메뉴 같은 걸 넘길 수 있게 디자인 되어 있습니다. 지금 부팅이 되고 있습니다. 아마 초기 세팅이기 때문에 어, 부팅 시간은 꽤 걸릴 거예요. 그 막간의 시간을 이용해서 그 오랜만에 추억의 스마트워치인 그 프라다링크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프라다링크 참 잘 나왔던 그때 당시에 제가 이백만 원 정도를 구매를 했어요. 스마트폰과 이 프라다 링크가 패키지로 팔아가지고 어, 굉장히 고가에 판매가 됐었는데 그때 진짜 없어서 못 살 정도로 많은 인기를 모았습니다. 물론 그 판매 대수가 적었기 때문에 그 정도로 이제 뭐 희소성이 있었지만 어, 지금 봐도 이 시계는 꽤 쓸모가 있다고 봐도 될 정도로 매력적입니다. 밑에 보면 이렇게 시계 화면도 바꿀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전화가 오면 여기서 울림을 알려줬고요. 문자 같은 것도 확인이 가능했습니다. 그러니까 스마트워치의 어떻게 보면은 가장 시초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프라다의 brand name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런 명품의 이미지를 갖고 있었고요. 다만 이렇게 이제 밴드들이 이제 이 밴드는 구할 수가 없어요. 너무 오래된 제품이고 그리고 가죽 그 소재 밴드였기 때문에 다시 이제 회생은 불가능하지만 저는 그냥 추억으로 기념으로 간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부팅은 계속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엘지 워치를 한번 볼게요. 엘지 워치 같은 경우는 처음에 나왔을 때 아, 이 디자인이 뭐야 그랬었는데 저는 솔직히 디자인 괜찮았거든요. 네, 사각 디자인을 또 좋아하고요, 개인적으로. 그런데 이 그 엘지 워치 같은 경우는 그때 당시에는 이제 너무 초기에 나왔었고 너무 심플하게 나오다 보니까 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해서 전자발찌가 아니냐 <laughs> 그런 저는 오해 아닌 그리고 그런 이제 조롱을 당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인식이 많이 나빠지고 그리고 뭐, 어? 뭐 이 디자인이 뭐냐 하면서 이렇게 많은 이렇게 불만의 목소리를 이렇게 많은 이제 여론이 안 좋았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매력적이고 모든 기능을 다 하기 때문에 전화, 수신, 뭐 문자 하기 지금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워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디자인 이제 설정 모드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설정에 들어가면은 언어를 먼저 설정하게 나와요. 네. 한국어 보이시죠?
이제 그 스마트폰에서, 어, 앱을 다운받더라고 이렇게 안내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워치 스타일로 다운을 받으라고. 네, 이 부분은 제가 빠른 속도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페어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네, 숫자가 나오고요. 연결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리고 업데이트 확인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업데이트 할 동안, 어, G워치 같은 경우는 밴드가, 그러니까 이번에 LG 워치 스타일 같은 경우는 밴드의 다양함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밴드를 아주 쉽게 교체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밴드 보시면은 여기에 스위치 같은 게 보이시죠? 밑으로 내리면은 이쪽으로 이렇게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홈 같은 게 있고요. 물론 이, 이 시계줄, 일반 시계줄을 사용해도 되는 그런 사이즈이기 때문에 꼭 이 방식이 아니더라도 일반 시계방에서 원하는 시계줄을 사용할 수도 있고요. 이것만 빼서 끼면 되는 거니까요. 이 방식으로도 끼고 올려주면 시계줄이 장착이 되기 때문에, 어, 굉장히 쉽고 간편하게 밴드를 교체할 수 있다는 점에서, 어, 굉장히 만족스러운 변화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존 G워치 같은 경우는 꼭 시계 밴드를 이렇게 그 어렵게 빼서 교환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이런 경우는 교환을 안 하게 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다양한 시계 밴드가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추가적으로도 이 G워치, LG 워치 스타일이 많이 판매가 되면은, 예, 꽤 많은 이제 그런 그 밴드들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예, 살펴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저는 좀 잘 팔렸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많은 액세서리 업체들이 이런, 어, 지원책을 내놓을 테니까요. 안드로이드 웨어 이 점 영이 되면서 워치 페이스들이 더욱 다양해졌습니다. 보시면은 뭐 알람이라든지 이런 목표, 뭐 배터리 상태를 한눈에 볼 수 있는 화면도 있고요. 그리고 이것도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은 시계 모드를 추가를 할 수 있습니다. 시계 모드 추가를 하면은 뭐 다양한 시계들이 있기 때문에 원하는 워치 페이스를 사용할 수 있고, 시계 모드 같은 경우는 안드로이드 그 웨어 그 앱스토어에 가면은 다양하게 시계 모드를 더 볼 수 있기 때문에, 예, 더 매력적으로 다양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드로이드 웨어 이 점 영이 되면서 좋아진 점은 굳이 스마트폰을 이용하지 않더라도 이 워치 내에서 그 어플을 설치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예, 그런 점이 좋아졌기 때문에 더 시, 그 스마트워치의 활용도는 더 좋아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메뉴, 메뉴 버튼은 이렇게 버튼을 눌러준 메뉴가 나오거든요. 메뉴 버튼은 터치로도 이렇게 화면을 볼 수 있고, 아니면은 이렇게 다이얼로, 용두 다이얼로 선택을 해서 손전등을 이렇게 선택을 해서 기능을 이렇게 하면 나가네요. 어. 손전등을 많이 선택한다. 그럼 이렇게 터치를 해서 활용을 해줘야 됩니다. 이걸 누르면은 꺼지게 되고요. 네. 디자인적인 만족도는 꽤 높게 나왔으니, 예, 이런 부분들 잘 참고해서 그 G워치, LG 워치 스타일 선택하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